나도, 나도, 나도 갈래.
소니아 듀크가 애슐리랑 같이 피자 먹으러 가재. 같이 갈래?
그래.
짠, 소니야, 여기가 해변가야.
우와, 멋지다. 엄청 커.
소니야, 우리 옷 갈아입고 오자.
난 어차피 수영 안 할 건데?
에이, 재미없게 수영하자.
나는 물 무서워한다고.
아니, 물장구만 하면 되잖아. 빨리 따라와, 이리 와. 어우, 시원하다. 어우, 좋다. 야, 니콜, 너 안 노냐?
책 볼 거야.
하하 물튀기기.
아, 차가! 뭐야, 너?
한눈 팔지 말라고.
야, 루카스 받아라. 이, 첨벙첨벙.
아 물튀기기 물튀기기.
헤, 얘들아, 같이 놀자.
어, 야, 익사하겠네, 듀크. 뭐냐고, 갑자기.
헤헤.
아, 차가워.
아, 진짜 니콜한테 뭐하냐고. 괜찮아, 니콜? 넌 왜 여기 있냐? 뭐? 난 니콜 따라왔는데. 아이, 니콜. 책 그만 읽고 나랑 놀자. 어! 야, 소니야, 여기 조개 있어.
어, 어디?
이쪽, 이쪽. 빨리 와봐.
어, 알았어.
야, 소니야, 여기 물 안에 봐봐. 여기 예쁜 조개 있다니까?
어, 진짜 어디?
하! 물튀기기!
뭐, 뭐하냐고!
<laughs> 도망가.
야, 이리 와, 이리 와.
<laughs> 미안. 하하하, 나 잡아봐라.
아, 빨리 오라고!
우후. 하하, 받아라, 소니. 야, 이야, 이야, 물장구.
이야, 이야, 이야.
미기하.
와! 살려줘, 나 사람 죽는다고, 나 수영 못한다고! 나 살려줘!
야, 잠깐만 기다려. 야, 저거 봐. 어떤 남자애가 여자애를 구하고 있어. 어, 정말, 어떡해. 아, 소니야. 아, 쟤네 진짜 뭐하냐. 어, 도망가 일단.
소니아 괜찮아? 소다가 너 구해줬어.
헤, 얘들아, 우리 마시멜로 먹자. 맛있는 마시멜로.
야, 마시멜로우를 어떻게 구워?
헤헤, 내가 다 준비했지. 어딨냐?
요걸 탁 한 다음 요걸 요걸 이렇게 해서 오, 뜨끈뜨끈.
쟤 뭐냐? 도라에몽인가?
후후, 맛있는 마시멜로를 구워볼까? 가져오고, 아, 한 개면 섭섭하지. 세 개, 뜨끈뜨끈 구워, 오, 타면 안 되고. 아, 내가 먼저 먹을 거야. 맛있는 마시멜로.
니콜, 아! 입 벌려, 이 녀석아! 아! 음, 쩝쩝. 아, 따 맛있네. 듀크 형님, 좀 더 구워주이소.
오케이.
소니야, 이거 마시멜로 많이 구워줬는데 서로 먹여주기 할래?
그래.
어, 미안, 난 하나밖에 없어. <laughs> 먹어.
괜찮아, 많이 먹어.
냠냠냠. 음, 냠냠냠. 소니야, 내가 너 인별에 올릴 사진 찍어줄게.
음, 좋아.
음, 어디 보자. 야, 잘 나왔다. 이거 봐봐.
오, 좀 잘 나왔다. 톡으로 보내주라.
그래, 그거 인별에 꼭 올려.
아, 당연하지. 내 절친이 해줬는데.
오케이. 아따. 잘 먹었습니다, 듀크 형님.
아, 배부르다 니콜. 배부르니?
고.
듀크야, 잘 먹었어. 다음엔 소다가 쏘자.
아, 듀크야, 너무 잘 먹었어. 다음엔 소다가 쏠 거야.
야, 뭔 소리야. 나 거진데.
헤이, 얘들아, 잘 가, 잘 가라고.
니콜, 같이 가. 음, 오늘 뉴스는 그렇군.
체크.
딸?
네, 네?
왜 이제야 들어오는 걸까?
저, 아, 저 이만 시, 자러 가볼게요.
잠깐! 스톱!
네?
씻고 자야지.
우리 방에 어, 씻을 곳 있잖아요.
앉아.
네.
너 왜 맨날 늦게 들어와? 연락도 안 하고!
까먹었어요.
됐고, 너 외금이야. 빨리 씻어. 어우, 저 기집애 진짜 누구 닮아서 저러는 거야.
엄마 닮았어요.
벌써 피했군. 안타깝다.
아, 이제 씻어볼까? 이제 양치를 해볼까?
음,
응, 상쾌해. 문 닫고 안녕히 주무세요.
까불지 말고 빨리 자!
인사만 했는데. 아, 자야지. 아, 자기 전에 인별에 사진이나 올려야지. <laughs> 뭐야? <laughs> 아, 진짜 덥다. 아, 음, 웃었더니 또 배고 빠지겠네. 음, 자야지.
야, 가시다! 조용히 해! 어, 소니야, 너 왜 그래?
자도 자도 피곤해.
너네 체육대회 날 놀러 갔더라? 부럽다.
나중엔 너도 같이 가자.
그래. 자, 자, 다들 자리 앉고 주말 동안 잘 쉬었겠지. 그동안에 새로운 친구가 우리 학교 우리 반에 입학하게 되었다. 자, 자기소개 좀 해봐라. 오, 루나 예쁘다.
오, 루나 갈게!
여신이다.
어, 얘들아, 안녕? 난 루나라고 해.